안녕하세요. 젠틀영상입니다. 저희 라이브 방송은 전국 낚시 포인트와 낚시 조황 정보를 시시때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 장르별대로 낚시 방송을 통해 초보자와 낚시 입문자들은 채팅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네, 여기는 초 외옹치항에를 나왔습니다. 날씨가 바람은 살살 불지만 아주 따뜻한 날씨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외옹치항에 외항에도 두 분이 낚시를 하러 와서 테트라포트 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여기도 지금 낚시를 하러 두 분이 걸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저 끝에도 다섯 분이 고기들이 무슨 고기들이 있는가를 살펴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런 날씨면 지금, 지금 방파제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요. 방파제에도 바람이, 뒷바람이 살살 불어서 내항에서는 낚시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송여사는 지금 민장대 낚시를 해보려고 여기 자리를 잡고 있고요. 나는 자작한 가지채비 가지고 원투 낚시를 내항이니까 짧은 데 가지고 어, 낚시를, 바닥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송여사는 민장대 낚시 가지고 또 다니는 고기들이 지금 있는지, 그동안에 팔월 달부터 대포항이고 외옹치항에 성황을 이루어 주었던 전갱이나 학꽁치, 고등어는 이미 나간 지 오래됐고요. 이런 것들이 나오는지를 한번 파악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 또 고기들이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살펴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으니까요. 송여사는 지금 완전 건장을 해가지고 아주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회원님 안녕.
음, 오늘 지금 낚시가 따뜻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주 햇빛이 아, 가슴에 와닿으니까 따뜻한 기분에다가 바람은 저 방파제에서는 조금 뒷바람이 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춥진 않습니다.
왜 안 가네.
자, 그러면은 오늘 떠달래. 이거 그냥 살아.
어.
오늘 같으면 낚시하는데 지장이 없는데요.
고기만 나오면 최고로 좋겠다, 그죠?
어,
그래서 저는요 오늘 오 점 일 대 민장대 갖고 해보겠습니다. 제로 막대찌에다가 저는 오늘 뽕돌을 달았어요. 왜냐면 회유충 고기가 없기 때문에 바늘도 큰 걸 달고 바닥을 한번 노려보려고요. 이게 여보 몇 호지 바늘이?
문어 바늘 삼 호. 자, 이거 달고 일단.
음.
아니, 그거는 볼락바늘.
현님아 안녕. 음, 날씨가 참 좋네.
아유, 밑밥 좀 많이 뿌려야 되겠다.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우선 밑밥 던지고 고기 뭐요?
글쎄 아직 안 보이네. 예, 현재로는 날씨는 안 추워요. 햇빛이 있어서 그런지. 또 이러다도 햇빛 들어가면은 금방 또 추워지죠. 이게 제로 막대찌기 때문에 매듭을 안 해도 이게 자연적으로 들어가죠. 바닥까지 달 수도 있고 위에서부터 전층서부터 바닥층까지 노릴 수 있는 거니까.
여기 고기들이 있는데 밑밥 뿌려도 덤비질 않는구나.
음, 그러니까 어, 뱅이돔 있을 거예요, 여기요.
뱅에돔 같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날이 수온이 차니까 활성도가 아무래도 떨어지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이나 모르겠네요. 밑에 고기들이 활발히 움직이질 않고 아주 천천히 밑밥을 던져도 모이지가 않아요. 천천히 움직이네. 천천히 움직이다 가다가 말아요. 네, 일부 몇 마리는 또 밑밥이 던지니까 근래에 모였네요. 인제는 밑밥에 근처에 많이 모였습니다.
어, 입질이 왔어요.
그래서 입질이 오지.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질 않습니다. 지금 밑밥을 뿌리니까 밑밥 근처에서 냄새만 맡고 팍팍 먹지를 않아요.
안녕하세요, 진수님. 보브이키님도 아유, 물이 막죠? 제이비원님도 메아리가 들린다 그래서 지금 했는데 메아리 지금 안 들리죠?
메아리는 무조건 이거를 줄여야 돼.
네, 줄였어요.
이 소리를 안 나게 하고 글자로 봐야 돼.
네. 네.
밑에 조금 큰 고기들도 지금 모였네요. 네, 먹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질 않습니다. 지금 햇살이 쫙 퍼져가지고 아주 밑에가 잘 보입니다. 찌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밑밥 뿌렸을 때 반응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려가질 않아.
네. 음. 그럼 뽕돌이 너무 약한가?
미끼가 내려가질 않는다고.
내게.
어, 아, 이제 내려간다. 건드려 놓으니까 내려가.
음.
가뜩이나 반유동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는데 그 낚시줄을 묶어놓은 그
음. 아, 아. 거기, 예, 거기 그것 때문에.
접이 접혀 있잖아. 그 부분에서는 걸린다고.
그 몇 번 해야지, 이제 그게.
그렇지. 근데 재미난 사실, 어, 큰 고기가 황어 같은데 황어가 와가지고 맴도네.
음.
근데 황어는 막 먹네.
음.
황어는 떠서 제 먹이를 찾으면서 먹는데 그 조그만 고기들은 바닥에 더 있어. 그러니까 지금 찌가 천천히 내려가는데 저걸 더 빨리 내려가게 해야 되겠는데,
근데 그렇지는 않죠. 왜냐면은 뱅에돔도 있으니까 뱅에돔도 이렇게 만약에 피우면, 피면 위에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어, 피질 않는다니까? 밑에 있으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지.
음, 다 바닥에 있어요?
바닥은 아니지만 중층 밑으로 내려가 있어.
밑밥은 먹었네, 미끼.
황어가 오히려 위에 떠 있고.
음,
그래서 내 말은 그냥 던지지 말고 잠깐 쳐들어봐.
네.
이게 잘 내려가질 못해. 자, 다시 던져.
됐어요?
음.
나도, 나도, 다요.
꼭 수족관 같이 고기들이 맑게 돌아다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음, 너무 맑아도 안 좋은데, 사실은.
밑밥에 관심이 없습니다. 황어만 맴돌면서 한 마리 두 마리가 먹이 활동을 하는데 황어가 제일 스타트로 잡힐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조금 아까도 먹었는데, 지금 저번 때 내가 금진항에서 해보니까 입질이 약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거의 한 끝에까지 다 들어가고 조금 남은 상태에서 챘더니 헛방이야. 이게 먹이도 이거를 몇 번 해봐야지 이제 먹이 활동이 어떤가를 감, 감각을 익힐 수가 있거든. 어떤 거는 쏙 먹을 때가 있고 어떤 거는 야구마구 입만 대다가 조금 핥는 경우가 있고 그렇거든요.
천상 봉돌을 좀 달아야 되겠는데?
뽕 떨려?
어, 조수고무가 지금 아주 안 내려가고 서 있어.
음, 음,
그지? 어? 그러니까 살짝살짝 움직여줘야 돼.
네. 뽕돌 하나 다를까?
봉돌이 지금 하나 달려있어.
음, 그래요.
그래, 하나 더 달자.
아, 해가 정통이로 얼굴 다니까 해, 뜨겁다.
밑밥도 줘봐. 황어가 한 마리 잡히긴 잡힐 건데.
물이 너무 맑어도 안 좋은데, 이제?
음.
어쨌든 조,
황어만 흥분을 해가지고, 황어만 흥분해가지고 막 이리 왔다 저리 왔다 하고 난리치네.
음, 조수고무가 어쨌든 저렇게 안 내려가잖아.
그래.
입질 해나 본데. 그죠? 지금 찌가 들어갔다 나왔거든?
저거 지금 흡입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수,
조수고무가, 조수고무가 좀
그러니까 조수고무, 아니 조수고무라는 찌가, 찌가 조금 들어갔다 나왔어, 지금.
천천히 내려가고 있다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고기가 덤벼들었단 얘기야.
음, 그렇지. 뭔가 잡혔다.
아, 그게 잡은 거구나.
아유, 이게 뭐야?
조그만 고기.
복어 아니야?
어,
참나, 원.
<laughs> 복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찌가 막대찌가 예민하긴 예민한 거야.
예. 응.
그, 그 조그만 치어만한 복어 새끼가 먹었는데도 쑥 들어갔다 나왔잖아.
응, 응.
계속해서 밑밥을 줘야 되겠어.
응. <laughs> 이영식님이 축하한대. 복 받으라고요. <laughs>
역시 밑밥을 투여하면 고기들은 흥분을 해.
응. 응.
이 고기들이 서로 여러 마리가 덤벼들어서 서로들 먹으려고 그래야 그게 되는데, 지금은 난 마리 황어 한 마리만 활개치고 다니기 때문에.
응. 따로 놀아? 응. 잡고기도 없어?
아니 밑에는 있어. 근데 저게 안 내려간다니까?
음. 뽕돌 하나 달아야 되겠다, 그지?
가만있어. 내 안경을 바꿔 쓰고 와야 되겠어.
어우, 진수님 눈이 좋다. 물속에 있는 고기가 다 보이니. 나는 안 보이는데.
역시 평경 안경을 쓰니까 잘 보이는구만.
어,
응? 수족관에 들어가는 것 같아.
다 보이나 봐. 그렇게 비치는데도. 바닥에 가라앉았대, 고기들이.
또 아까 같은 복어가 지금 먹고 있는데
음. 근데 아직 찌는 이상이 없어.
그러다 못 먹고 가네. 너무 조그마니까. 다른 놈이 또 덤볐어. 덤비들질 못해.
음.
조그만 거라. 또 덤빈다.
어우, 덥다.
조금씩을 먹어. 그래도
음. 뽕돌을 너무,
이제 없다. 먹었어.
어.
미끼가 없어.
뽕돌을 너무 무거운 거 달아도 안 되잖아.
응. 하나, 하나 더 달면 되지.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달을까? 지,
그래, 지슬이나 그렇게 꺼내면 안 되지. 이게 지금 요렇게, 응?
응,
이게 너무 크잖아. 요렇게 해야지. 막는 건 알지?
응.
저 쳐들어봐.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지, 진수 씨는 티비로 보니까 바닥이 다 <laughs> 보인대.
아이고. 어. 그러니까 그거 보여드리라고 그쪽으로 하고 있는데,
어. 놓쳤어?
어, 휴대폰으로 봐도 보일거려. 떨어졌는데 돌 속에 있는 게 보이나? 다른 걸 하나 줘야지, 그러면.
어디로 튀었어? 그래서 뽕돌을 두 개 달았어요. 하나 달으니까 안 내려가서 뽕돌을 두 개 지금 달았습니다. 거기 사람이 있어서 못 갔어요.
밑밥 던지고.
그쪽으로 가면은 끝변으로 가면은 우럭도 바라볼 수 있는데 사람이 있어요.
고기들이 모였다가 큰 고기가 오니까 쫙 퍼지네 그냥.
음. <laughs> 큰 고기 뭐 황어?
어,
지금 뭐가 입질하는 것 같은데. 찌, 찌가, 찌가,
어, 그, 그, 큰 거는 나갔고 그 밑에 황어가 돌아다니는데
찌가 조금 들어갔는데 지금. 지금 내가 생새우를 끼웠거든요. 큰 거 조금.
아까보다는 저기 조수고무가 더 내려갔지.
음. 현재는 조수고무가 안 보여요. 아까는 그 매달려 있는 게 보였는데. 네. 아, 예, 그쪽으로 오늘 헬날에다가 오늘 외옹치항 먼저 하고 대포항도 한번 가보려고요. 거기서는 원투를 쳐야지. 그래도 찌낚시보다 원투가 낫잖아요. 그러면 찌낚시를 하게 되면 밑밥을 쳐야 되겠네. 미끼는 새우로 달고, 음, 미끼는 안 치고. 네, 알았습니다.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고기들이 한 세 마리뿐이 없어.
음,
다시 모였다. 대여섯 마리 모였어.
지금 뭐 입질하는 것 같은데. 찌를 보면은.
고기들이 지금 가만히 있다가 밑밥 뿌리니까 조금씩 움직여서 모여.
<laughs> 여우들 같으네. 미끼가 없나 봐.
미끼가 없는 것 같아.
미끼가 없다고요?
살짝 들어봐. 더.
조그맣게 입질하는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벌써 따먹었나 보다.
팍 덤벼 먹는 게 아니라 천천히 덤비니까.
예, 알아요. 응. 그러니까 찌도 약간씩 움직이다 말아.
어.
우와, 황어야, 황어.
황어, 그래. 아까 돌던 거 힘이 센가 본데?
힘이 세. 좀 힘 좀 뺐다가 건져야지.
그거 그래도 겨울에 내 그거나 황어라도 <laughs> 아버지 손맛을 봐, 봤네.
음.
뭐 그게 큰 것도 아닌데.
음, 근데 이렇게 힘이 좋으네.
그래, 그게 아까 내가 볼 때 큰 게 두 마리, 두 마리 돌아다닌다는 게 그거야.
음.
해가 들어가니까 벌써 안 보이네. 아, 조그만한데 이렇게 난리치네.
어, 이렇게 힘을 써. 공기를 빼줘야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황어는 등치가 크기 때문에 저렇게 입을 하늘로 향하게 하고 공기를 먹이면 힘을 못 씁니다.
응. 공기를, 응.
그러고 나서 한 좀 시간이 끌어놓고 끌어올리면 어, 뜰채를 없어도 그냥 올릴 수가 있죠.
공기, 공기 실컷 먹어라.
<laughs> 지금 보이시죠?
내 공기, 공기를 먹어라.
공기를 먹이고 있습니다. <laughs> 공기를 이렇게 먹이면 고기가 힘을 못 쓰죠. 그럴 때 끌어올리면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죠.
먼저 번에 금진항 거보다는 작, 작은데 이렇게 힘을 쓰네. 금진항에는 컸었는데. 와, 일로 와라. 좀 끄집어내자. 왜 이렇게 힘을 써? 조그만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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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잡혀? 여보, 이거 좀 잡아줘. 천천히 끌어내야 돼. 그래, 안 터져. 농어야? <laughs>
자, 이렇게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잡아가지고 그래도 <laughs> 황어지만 때가 때인 만큼 <laughs> 황어도 나는 오늘 아까 복어 새끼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거를 어 그걸 잡았다고 볼 수 없길래 작년에 잡은 어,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그거를 올리려고 계획을 했는데 그 순간에 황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놔줄게.